할렐루야 아동부 친구들 9월 26일입니다. 우리 믿음의 길잡이 제목 고백하겠습니다. 방언은 하나님의 능력을 활성화시켜요. 말씀 같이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때를 일깨워서 내 안수를 통해 그대가 받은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부릴 듯 일으켜주고자 한다. 디모데우서 1장 6절 말씀. 아멘. 여러분이 성령을 받은 날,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영 안에 들어왔어요. 그러나 성령께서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이 말씀은 능력이 이미 활동하고 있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여러분은 능력을 활성화시켜야 해요. 쉽게 말하면 움직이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불릴 듯 일어나게 하라고 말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능력을 받았지만 그 능력을 그들 안에서 휴식 상태로 머물러 있게 하고 있어요. 주님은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능력을 활동하게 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임을 알려주셨어요. 여러분이 방언으로 말할 때, 여러분의 영에 머물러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부릴 듯 일어나게 해야 돼요. 여러분 안에 휴식상태로 있는 능력을 활동하게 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의 영에서 조용히 쉬고 있던 능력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여러분은 변화되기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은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빛이 여러분을 통하여 나가게 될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께 더 많은 능력을 주세요 하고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은 이미 우리 안에 있어요. 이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그 능력을 활성화시켜서 움직이게 해야 돼요. 방언으로 말하므로 여러분이 원하면 언제든지 그 능력을 움직이게 할수 있어요. 할렐루야! 너무 신나는 일이죠. 오늘부터 바로 그 능력을 움직이게 시작해 보세요. 함께 고백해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들은 활성화 될지어다. 성령님, 능력을 활성화 시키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아멘.